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루비다육에 나왔는데요. 네, 오늘이 또 벌써 5월 31일 마지막 날이네요. 네, 내일부터는 또 여름이 시작되는 6월이 시작됩니다. 네, 여러분들 다육이들 단돌이 잘 하시고요. 예, 고온 다습하는 6월이 시작되면 정말 우리 다육이들이 힘들어 하겠죠. 예, 떠나보내는 일 없도록 여러분들 단돌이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계양 1동 동사무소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부터는 무료 택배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는데요. 예, 그 전에 주문하실 때는 또 그날 영상 올라가는 날짜를 꼭 기재해 주시고요. 예, 번호를 기재해 주시고요. 색깔도 선택하고 싶은 마음에 드는 색깔이 있으실 때는 선택해 주시고요. 예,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아이 1번이고요. 1번은 6,000원짜리입니다. 애용분이고요. 8 곱하기 9cm 나오는 아주 이쁜 화분입니다. 예, 가격도 착하고요. 6,000원입니다. 물구멍이 엄청 시원하게 뚫려있는 애용분이죠. 애용분은 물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뚫린 아이입니다. 색깔 선택은 본인이 해주시고요. 이 아이는 2번입니다. 2번 아이도 애용분입니다. 예, 이 아이는 가격이 9,000원짜리입니다. 예, 이렇게 구멍이 엄청 시원하죠. 색깔은 본인이 또 따로 선택해 주실 분들 선택해 주시고요. 예, 2번은 9,000원짜리입니다. 예, 이 아이 사이즈가 아주 딱 기준 사이즈고요. 예, 뭐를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고급스럽게 생긴 화분이고요. 9 곱하기 8cm 나오는 화분이고요. 2번입니다. 예, 9,000원짜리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또 저가 화분인데요. 예, 요 아이도 수제 화분이고요. 국산 화분입니다. 예, 3번이고요. 3,000원짜리입니다. 예, 이렇게 사각진 화분이고요. 예, 사각진 화분이 만들기가 조금 더 어렵다고 합니다. 둥근 화분보다. 예, 사각진 화분이고요. 흰색에 이렇게 초록색 물감을 약간 멋스럽게 발라놓은 그런 화분입니다. 예, 가격 착하죠. 3,000원입니다. 8.5 곱하기 7.5cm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8.5 곱하기 7.5입니다.
예, 3번입니다. 네, 이 아이는 4번이고요. 5,000원짜리 아주 저가 화분인데요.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큼닥하고요. 예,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듯 하고요. 물마름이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예, 엄청 큼직한 사이즈고요. 여기에는 큰 대품을 군생을 심어도 될 것 같고요. 창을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11 곱하기 높이는 10cm 정도 나옵니다. 네, 여기 있는 화분은 5번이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생긴 화분입니다. 예, 굽다리도 롱굽으로 되어 있고요. 예, 너무 괜찮죠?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예, 사이즈도 엄청 괜찮습니다. 10 나오고요. 예, 가로가 10cm, 10.5cm 정도 나오고 높이는 높이 10cm 나옵니다. 예, 넉넉한 사이즈죠. 가격 대비 좋습니다. 6,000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6번입니다. 예, 6번 아이도 가격 착한 아주 저렴이 아이인데요. 요 큰 사이즈가 7,000원입니다. 예, 가격이 너무 좋고요. 예, 여기에 목대에 있는 큰 대품 아이들을 심어주면 잘 어울립니다. 예, 저도 요 아이 하나 데려다요. 예, 골든글로우 목대에 있는 아이 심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예, 6번이고요. 가격 7,000원이고 12 곱하기 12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7번이고요. 예, 7번 아이도 저렴이 아이입니다. 6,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또 이렇게 물구멍도 크게 있고요. 예, 굽다리식으로 이렇게 통굽으로 돼 있고요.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사이즈도 넉넉한 사이즈고요. 약간 농화분입니다. 예, 약간 깊이가 있는 화분이죠. 10 곱하기 10.5인가요? 10 정도 나옵니다. 10 곱하기 높이도 10입니다. 예, 6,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화분은 또 건희분입니다. 8번이고요. 예, 건희분 화분입니다. 물마름 좋은 건희분이고요. 아주 앙증맞게 생긴 귀여운 화분입니다. 예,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도 아니고요. 예, 적당한 다육이 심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예, 빨간 포트 아이들 심기 아주 좋은 사이즈고요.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8번이고요. 예, 5,000원이고요. 9.5 나오고요. 높이는 9cm 나오는 아이도 있고 10cm 나오는 아이도 있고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10 곱하기 10이 나옵니다. 예, 약간씩 차이가 있죠. 예, 가격은 5,000원이고요. 8번입니다.
이 아이는 9번입니다. 예, 9번 아이도 저렴이 아이고요. 예, 이렇게 고급스럽게 생긴 아이인데요. 꽃 코사지들이 붙어 있습니다. 예, 9번이고요. 7,000원짜리입니다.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 사이즈는 10cm 나오고요. 높이 사이즈는 8cm 나옵니다. 예. 네, 이 아이는 10번입니다. 10번도 예운분이고요. 예, 가격은 12,000원짜리입니다. 물구멍이 이렇게 시원하게 크게 뚫려져 있고요. 예, 물마름은 아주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예, 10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넉넉한 사이즈고요. 널쩍한 화분이고요. 약간은 낮은 듯한 그런 화분입니다. 예, 이런 낮은 화분이 물마름은 최고입니다. 예, 11.5cm 나오고요. 높이는 8.5cm 나옵니다. 색깔 선택은 본인이 따로 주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애온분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이죠. 이 아이도 애온분이고요. 11번입니다. 2만원짜리고요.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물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물마름은 아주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애용분이라고 직인도 찍혀 있습니다. 예, 색깔은 본인이 선택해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11번이고요. 2만원입니다. 사이즈가 12cm 나오고요. 가로 사이즈 12cm, 세로는 10cm 나옵니다. 예, 여기 있는 아이는 또 12번이고요. 건희분입니다. 12번은 건희분이고요. 가격은 12,000원짜리입니다. 예, 이 아이도 사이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면요. 예, 색깔은 또 여기 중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12번이고요. 13cm 나오고요. 높이는 11cm 나옵니다. 예. 이 아이도 건희분이고요. 13번입니다. 약간 깊이가 있는 화분입니다. 예, 가격은 똑같이 12,000원입니다. 13번이고요. 예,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 이런 데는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사이즈가 12cm 나오고요. 높이가 13cm 나옵니다. 예, 여기 있는 이 아이는 14번입니다. 예, 14번은 또 예운분 관계자분이 만드셨다는 그 화분입니다. 14번은 또 이렇게 생긴 화분이고요. 예, 지게는 찍혀 있는 것 같은데요. 뭐라고 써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14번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입구가 넓고, 예, 밑에 부분이 좁은 이런 화분들이 물마름은 좋습니다. 예, 11 곱하기 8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예, 여기 있는 화분은 15번이고요. 예, 모양은 똑같고요. 사이즈가 좀 큽니다. 이 아이들은. 가격은 13,000원이고요. 예, 물구멍이 엄청 시원하죠. 예, 사이즈가 좀 큽니다. 14 나오고요. 높이도 14cm 나오고 높이는 10cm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 화분이고요. 예, 군생 아이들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창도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은 본인이 선택해 주시고요. 이 아이도 건희분입니다. 예운분입니다. 이 아이는 예운분이고요. 16번입니다. 예운분 16번이고요. 엄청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 16번이고요. 여기에는 또 창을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14 곱하기 높이가 좀 있습니다. 높이는 12cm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2만원씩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도엔도 화분입니다. 도엔도 화분이고요. 예, 물마름이 아주 좋을 것 같은 유약이 사용되지 않은 화분입니다. 예, 이렇게 물구멍이 엄청 시원하게 있고요. 도엔도라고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 예, 17번이고요. 가격은 만원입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죠. 약간 깊이가 있는 화분입니다. 11.5cm 나오고요. 높이는 11cm 나옵니다. 높이 사이즈는 11cm 나옵니다. 여기 있는 아이도 도엔도 화분입니다. 네모난 화분이고요. 예, 사이즈가 엄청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목대에 있는 군생을 심으면 아주 어울릴 것 같습니다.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예, 18번입니다. 가격은 18,000원이고요. 예, 도엔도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색깔 선택은 두 가지 중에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예. 사이즈는 13cm가 나오고요. 예, 세로는 13.5cm 나옵니다. 예. 여기 이 아이도 도엔도 화분이고요. 롱 화분입니다. 예, 목대에 있는 긴 아이들, 멋진 아이들을 여기에 수형이 늘어지는 그런 아이들을 심어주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예, 19번이고요. 가격은 36,000원입니다. 예, 13 곱하기 높이는 24.5cm가 나옵니다. 높이가 24.5cm입니다.
요 아이도 롱 화분이고요. 예, 요 아이는 20번이고요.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예, 35,000원 롱 화분입니다. 여기에도 늘어지는 수형이 있는 아이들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줘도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색깔은 본인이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0.5 나오고요. 10.5 나옵니다. 높이는 23cm 나옵니다. 예. 요 아이도 롱 화분입니다. 21번이고요. 9,000원짜리 롱 화분입니다. 예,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어울릴 것 같고요. 예, 늘어지는 녹용 같은 아이들을 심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예, 21번이고요. 9,000원입니다. 10 곱하기 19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또 고급 수제 화분인데요. 22번입니다. 가격은 17,000원이고요. 예, 수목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수목이라고 찍혀 있는데요. 아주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사각진 화분이고요. 예, 사각진 화분에 색깔은 이렇게 파란색이 있고 붉은 톤의 색이 있고 그렇습니다. 수목이라고 옆에가 찍혀 있습니다. 예, 앞에는 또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예, 보라색도 있습니다. 예, 핑크색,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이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 네, 여기 있는 화분은 또 23번입니다. 22번 아이하고 같은 공방에서 나온 화분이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깊이가 있고 넉넉한 사이즈 화분입니다. 약간은 군생 아이들을 심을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 화분입니다. 11 곱하기 높이는 12cm 나옵니다. 예, 큼직한 사이즈죠. 가격 대비 아주 가성비가 좋습니다. 15,000원짜리입니다. 여기 있는 화분은 또 토분이고요. 24번입니다. 토분 가격은 9,000원짜리입니다. 예, 옆에 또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아주 귀엽고 앙증맞게 생긴 화분입니다. 예, 가격은 9,000원입니다. 사이즈는 8 곱하기 높이는 8cm 나옵니다. 8 곱하기 8cm입니다. 예. 여기 요 화분도 가격 대비 아주 이쁜 화분이고요. 25번입니다. 이 아이 가격도 9,000원짜리입니다. 예, 이 아이도 9,000원짜리 화분이고요. 앞에가 또 이렇게 멋진 멘트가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예, 축하합니다.
예, 별처럼 뭐라고 써 있나요? 성실하게 이렇게 써 있고요. 예, 마음에 드시는 문구를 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11 나오고요. 8 나옵니다. 높이는 7cm 나옵니다. 예, 직사각형입니다. 여기 있는 화분은 자개들이 이렇게 몸에 붙어있는, 화분에 붙어있는 이렇게 생긴 화분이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생긴 둥그런 화분인데요. 약간 뒷부분에는 손잡이식으로 약간 높이가 있는 화분입니다. 예, 뒷부분에는 약간 높이가 있죠. 앞과 뒤가 높이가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예, 9 곱하기 10cm 나옵니다. 앞부분의 높이입니다. 뒷부분은 높이가 더 높겠죠. 예, 16,000원짜리고요. 예, 직인도 있는데요. 직인이 뭐라고 써 있는데 잘 못 알아보겠습니다. 26번입니다. 예, 자개들이 이렇게 화분에 붙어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여기 있는 화분은 약간 큼직한 사이즈고요. 27번입니다. 엄청 크죠? 사이즈가 엄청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대품 나울 같은 거 심어도 될 것 같고요. 예, 또 무슨 군생 같은 대품 아이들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격은 2만원이고요. 이렇게 코사지들이 다 붙어 있는데요. 옆에 붙어 있는 또 손잡이, 이 아이는 손잡이가 붙어 있고요. 이 아이는 또 앞에 이렇게 또 멋스럽게 사선으로 붙어 있고요. 예, 모양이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 원하시는 아이들을 또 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가격은 2만원이고요. 27번입니다. 사이즈는 15.5가 나올 때가 있고요. 예, 이 아이는 15.5가 나오고 14.5도 나오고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 15cm, 14cm, 예, 14.5cm 이렇게 약간씩은 차이가 있죠. 예, 높이도 17cm 나오는 아이가 있고요. 예, 조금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2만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걸이 화분입니다. 예, 이렇게 걸어둘 수 있는 화분이고요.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끈이 달려 있는 화분입니다. 철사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인형이 이렇게 멋진 인형이 코사지로 붙어 있고요. 예, 이렇게 귀여운 꼬마가 붙어 있습니다.
예, 끈에는 이렇게 별도 있고 달도 있고, 예, 끈에 붙어있는 철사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별이 붙어 있고 달이 붙어 있고, 예, 여기는 별입니다. 예, 초승달이 붙어 있고요. 예, 귀엽죠? 여기는 행인으로 걸어 놓을 수 있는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24cm, 가격은 24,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 높이는 10cm 나옵니다. 예, 24,000원이고요. 12 곱하기 10cm 나옵니다. 약간씩은 오차가 있습니다. 예, 여기는 또 빨간머리 N 화분입니다. 예, 그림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마음에 드시는 그림이 있으시면 캡처를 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9번이고요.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예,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을 찜해서, 예, 캡처를 해서 찜하시면 됩니다. 예, N 화분입니다. 그림이 다 다르죠. 예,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습니다. 12 나오고요. 12cm 곱하기 13.5cm 나옵니다. 예, 높이 크기 차이가 약간씩은, 예, 있습니다. 요 아이는 30번이고요. 30번 아이는 이렇게 장미꽃이, 예, 코사지로 붙어 있습니다. 예, 요 아이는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물마름이 아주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유약이 전혀 사용되지 않았고요. 예, 아주 고운 흙을 사용한 것 같이 보입니다. 예, 아주 고급스럽게 생긴 화분이고요. 가격도 엄청 착합니다. 15,000원입니다. 예, 사이즈도 엄청 큼직하고요. 넉넉합니다. 예, 뒷부분에는 이렇게 또 우답골이라는, 예, 문구가 써 있고요. 우답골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고급스럽게 생겼죠. 아주 물마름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유약이 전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예, 가격 대비 아주 멋스럽고 고급스럽습니다. 15,000원짜리고요. 크기도 넉넉합니다. 12.5cm 나오고요. 예, 가로 12.5cm고요. 세로는, 예, 10cm입니다. 네, 여기 있는 화분은 31번이고요. 네, 같은 공방에서 나온 화분입니다. 가격은 2만원짜리고요. 이렇게 또 대문에 위에 렁쿨 장미를 연상케 하는 아주 멋스러운 그림입니다. 뒤에는 또 우답골, 예, 직인이 찍혀 있고요. 예, 이 아이도 아주 멋스럽게 생겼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약간 깊이가 있는 농 화분입니다. 예, 여기에는 또 목대 있는 또 군생 아이들을 심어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가격 2만원짜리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고 좋습니다. 예, 11 나오고요. 높이는 12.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예, 31번이고요. 2만원짜리입니다. 네, 여기 있는 화분은 32번입니다. 32번은 왕대품 화분이고요. 왕대품 화분입니다. 여기에는 또 멋스럽게 늘어지는 또 수형을 갖고 있는 나올 같은 큰 대품을 심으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예, 대품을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롱 화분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 코사지는 또 고급스러운 멋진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예, 밑에 부분은 약간 좁아지면서요. 예, 위에 부분은 넓게 돼 있죠. 예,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예, 이 32번이고요. 가격은 9만원씩입니다. 예, 원하시는 아이를 왼쪽 오른쪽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기 차이도 비슷하고요. 색감만 약간 다릅니다. 예, 색감하고 모양새도 약간 다르죠. 21.5cm가 나오고요. 가로 센치가 21.5cm입니다. 높이는 23.5cm입니다. 예, 높이는 23.5고요. 왼쪽 아이는 20cm 나오고요. 높이는 24cm 나옵니다. 예, 원하시는 아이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33번인가요? 33번입니다. 예, 33번 아이는 이렇게 하얀색의 화분인데요. 하얀색의 화분입니다. 이 아이도 왕대품 화분이고요. 운동화 끈을 연상케 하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가격은 58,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아주 큰 화분입니다. 아주 고급스럽고요. 흰색 화분입니다. 흰색 바탕에 꽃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예, 18 나오고요. 높이는 24cm 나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34번입니다. 예, 34번 아이들은 꽃 그림이 장미꽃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너무너무 화려하고요. 멋스럽죠. 예, 원하시는 색감 꽃을 오늘 주문하실 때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크기 차이는 약간씩은 다른데요. 예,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예, 34번이고요. 가격은 38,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튤립인가요? 튤립이 있는 아이가 하나 있고요. 예, 나머지 아이들은 다 장미꽃입니다. 장미꽃이 빨간 장미가 있고요. 핑크 장미가 있습니다. 예, 그 장미꽃 색깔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34번이고요. 가격은 38,000원입니다. 예, 사각진 화분이고요. 예, 가로는 11cm 나옵니다. 예, 높이는 14cm 나옵니다.
너무 멋스럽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저렴이 아이들하고요. 예, 또 저렴이 묵은둥이 아이들 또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